안녕하십니까. 수학강사 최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4월 15일인가요? 네, 금요일이고요. 네. 저의 휴무일입니다. 이 방향으로 쭉 가면은 인천의 만수산이라는 산이 나오거든요. 네, 오늘은 이제 산책 겸 산을 한번 올라가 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얕은 오르막인데도 숨이 차는 거 보면은 운동 부족이긴 한가 봐요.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바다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또 산을 또 올려야 균형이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 영상을 올려봅니다. 네, 산 입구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 잠깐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좀 눈에 띄는 카페가 있어서 잠깐 들어와 봤습니다. 네. 마을 view고요. 마을 view. Ocean view 아니고 마을 view입니다. 네. 카페 한번 전경을 보시죠. 전경이 아니라 내부를 한번 보시죠. 카페 만부라는 카페고요. 네. 만부가 여기 마을 이름이에요. 만부 마을. 원래는 이렇게 좀 깔끔한 마을이 아니었는데 주민들의 도시 재생 사업을 통해서 예쁜 마을로 재탄생한 그런 마을입니다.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소세지 오므라이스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먹고 나왔습니다. 네, 이제 진짜 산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필이면 산 입구에 카페가 있어서 저를 유혹을 했네요. 굳이 핑계를 대자면 좀 날이 어두워질 때 가서 석양을 좀 바라보고 싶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네, 헛소리고요. 네, 커피 있습니다. 네, 브런치를 시키면 커피가 무료라길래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들고 간지나게 한번 등산을 <laughs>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산이라기엔 200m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 등산이라는 말을 붙이기엔 조금 민망하네요. 어쨌든 출발! 자, 만수산 무장애 나눔길 보이시죠? 2230m. 대략 키로수로는 한 2km가 조금 넘나 봐요. 요거 산 높이는 한 200m 정도가 되고요. 이 무장애 길이라는 용어가 저는 여기서만 쓰이는 건 줄 알았는데 다른 지역의 산에서도 이제 무장애 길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네. 뭐 뜻은 뭐 풀이 그대로겠죠. 뭐 장애인분들이 이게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길, 뭐 이런 뜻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장애물이 없다. 굉장히 그 나무 데크로 그 산책로가 잘 조성이 되어 있어요. 쭉 그냥 걷기 좋은, 네. 뭐 그런 뜻이겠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벌써 숨차네요. 네. 해가 조금씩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정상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멋진 city view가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올라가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시화전이 있습니다. 아마 이제 글을 늦게 배우신 어르신들이 시를 쓰시고 그림도 직접 그리신 것 같아요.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은 봄이 왔다. 산에도 들에도 들에 민들레꽃과 냉이꽃이 피었다. 살랑살랑 바람이 분다. 가방 메고 학교 가는 나를 반기는 것처럼. 너무 아름답죠. 그죠? 여기 보시면은 친구와 선생님과 공부하는 내 모습이 너무 행복해요 라고 쓰여 있네요. 우리 학생들도 이런 배움의 즐거움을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알 리가 없죠. 네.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초행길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두 번째긴 한데 처음에 왔을 때보다는 훨씬 수월하네요. 네. 거리가 멀지도 않고요. 네, 산책하기 딱 좋은 정도의 거리입니다. 시티뷰라고 볼 것도 없지만 한번 보러 가볼까요, 한번? 네. 아파트밖에 없네요, 그죠? 날이 조금 더 좋으면 바다까지 잘 보일 것 같은데 아파트가 이게 좀 고층 아파트 많이 있으니까 꼭 그 홍콩 같지 않나요? 꼭? 저만 그런가요? 네. 그 홍콩의 그 어디죠? 네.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야경으로 유명한 곳. 거기가 꼭 이렇게 고층 빌딩들이 많아서 이런 식으로 생겼던 기억이 나는데 서서히 해가 지고 있고요. 해가 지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석양을 바라보며, 석양이랄 게 사실 없네요. 네. 어쨌거나 하늘을 바라보며 가만히 서서 산 정상에서 바람을 좀 맞이하고 있습니다. 멍을 때리고 있고요. 저는 이런 시간들이 참 소중하더라고요. 예. 자잘한 스트레스들이 그나마 이 시간 동안만큼은 좀 수면 아래로 가라앉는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 예. 심적인 평화가 옵니다. 예, 가만히 서 있으면 바다를 바라봐도 마찬가지고 산 정상에서 이런 시간을 가져도 마찬가지고요. 예. 살면서 좀 이런저런 스트레스들을 많이 받으시잖아요. 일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특히 인간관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영원한 숙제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런 트러블이 생기면 남 탓을 하기도 했고, 제 탓만 했던 시기도 있었고, 누구의 탓을 꼭 했었는데 지금은 누구의 탓도 하지 않기로 좀 마음을 먹었고요. 최근에. 예. 애를 써서 될 일이 있고 안 될 일이 있다. 될 일은 어떻게 해서든지 되고 안 될 일은 기를 써도 안 되더라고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흘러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내비두면 그렇게 편안하게 사는 게 그냥 사람이 사는 거고 그게 인생이고 그게 행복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네. 저는 조금만 더 쉬는 시간을 갖다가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산을 하는 길인데 지금 한 7시 정도가 됐는데 딱 불이 딱 켜지네요. 네. 밤에 오셔서 야경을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의 전 다 내려왔고요. 네, 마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